아이고, <laughs> 안 되겠습니다. 바이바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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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다리에 쥐가 나가지고, 아유, 전부 다 오토바이 타고 올라왔네. 어휴, 이거 자전거 타고 올라왔네. <laughs> 센부츠 종유동굴 영상에서 보던 그 화면이 지금 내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런 바위는 한국에는 없는데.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야, 아야. 으, 저거라. 뚱뚱한 사람은 못 들어오겠습니다. 이게 카메라를 끌려고 해도 자꾸자꾸 희한한 풍경이 나와서. 아이고 허리야. すみません. 부산 시모노세키, 시모노세키からここに自転車 벳푸 ファイトファイト. 아, 좋습니다. 파이트 안녕. 벳푸로 가자. 벳푸마대. <laughs> 여기는 들어갔다 하면은 진짜 끝납니다. 다른 사람 찍어놓은 영상 보는 거하고 내가 와서 보는 거하고는 진짜 천지 차이. Where are you from? China. 아.
It's okay.
<laughs> 자두에요. 素晴らしい. <laughs> 아, 백방학관에 온 거 아닙니다. 진짜 펄펄 끓네. 팔백 미터라는데 가봅시다. 여기 고도는 삼백구십팔 미터로 나옵니다. 저기 저 정자에서 도시락을 까먹겠습니다. 아, 에너지를 보충해야 됩니다. 아, 고마워. 아, 좋다. 어, 노란색 보무리본. 어, 이거 기타큐슈네 여기도. 도시락. 저절로 비빔밥이 됐습니다. 아이고, 화장실 갔다가 나오면서 가방을 놔두고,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아유, 아유, 그 가방 오만 거 다 들었는데. 아유, 와, 아이고, 진짜 심령 감사하다. 아이고, 와, 이거는 진짜 진짜 아무도 없네요. 진짜 나밖에 없네. 아무도 없게 깜깜하네 그냥. 와, 이 대자연에 나 혼자 있는 것 같습니다. 아우, 고요하고, 아, 풀벌레 소리 잘 들립니까? 어, 요 정도 오니까 이제 가로등이 중간중간에 있습니다. 조금 전에 산길에는 가로등이 하나도 없이 깜깜했거든요. 에, 이제 조금 더 가면은 시내가 보일 겁니다. 아, 이제 여기 좀 평지로 보이고 가로등도 보이고, 이제 마을이 조금 전에는 정말 깜깜한, 진짜 진짜 깜깜한 길을 아까 전에 히라오다이 간다고 오르막 올라갈 때는 엄청 오래 걸리는데 내려올 때는 금방 내려왔습니다. 아, 여기는 마을과 마을 사이의 도로인데 가로등이 하나도 안 켜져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 시골에 가도 가로등을 켜놓은 데가 많은데 일본에는 전기값도 비싸다 그래서 그런지 아, 정말 도로가 깜깜하네요. 근데 저는 자전거에 불빛이 번쩍번쩍합니다 지금. 아, 지금 동네 느낌상 새벽 한 시 느낌이 나는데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아, <laughs> 진짜 저녁 문화도 없네. 그냥 다 그냥 집에서 다 지내네. 다니는 사람이 없습니다. 여섯 시 오십 분인데. 와. 나카츠 오이타로 갑니다. 지금 왼쪽으로 가면 기타큐슈로 가는 거고, 아, 요번에 야간 라이딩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코스 보니까 할 수밖에 없네요. 와, 이 도로에는 차가 엄청 많이 다니네. 어우, 차가 계속 옵니다. 우동동동. 일 인분 삼백구십 엔. 와, 싸다. <laughs> 제가 시킨 게 팔백팔십 엔짜리 시켰습니다. 이거는 이 인분부터 시작한다고 적혀있네. 요 메뉴가 요겁니다. 아, 또, 또 여기 올려가지고. 아, 튀김이 아, 진짜 바삭바삭하네요. 음. 음. 일본에는 숟가락이 아예 없습니다. 이걸 젓가락으로 먹어야 돼요. 그래서 밥, 밥그릇을 들고 먹는다는 말이.
우동을 한 그릇 먹고 나카츠에 에, 잠자리 봐둔 데가 있습니다. 패밀리 공원인데 어, 거기 정자도 있고 화장실도 아마 있을 겁니다.
제가 여행한 곳이 어디냐면 대한민국 부산 구글 어스에서 보는 겁니다. 어, 부산, 부산에서 출발해서 시모노세키, 아, 여기가 시모노세키고 여기서 출발해서 시모노세키에서 출발해서 요렇게 해서 벳푸까지 편도 백오십 킬로미터, 왕복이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첫날은 제가 부산에서 시모노세키 내려서 요렇게 해서 센부츠 종유동굴, 여기 센부츠 종유동굴 갔다가 여기에서 벳푸까지 바로 가려면은 거리가 너무 멀어요. 그래서 나카스시 쪽에 하룻밤 자면은 딱 되겠더라고요. 어디 한적한 곳, 공원이고 화장실 있는 곳을 구글 어스에서 찾아낸 곳이 타지리 패밀리파크였습니다. 여기 알고 보니까 공장지대입니다. 밤에 사람 안 오겠다 싶어서 여기가 괜찮네 하고 제가 찜해둔 곳입니다. 제가 잔 곳은 어디냐? 네, 여기 이 자리입니다. 구글 어스에서는 건물이 아직 없는데 실제로 가보니까 여기 건물이 있고 이 건물이 화장실 건물이었고 바로 옆에 자판기가 있었습니다. 센부츠 종유동굴에서 타지리 패밀리파크 치면 한 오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자전거로 타면은 조금 더 깁니다. 그래서 이 밤에 히라오다이가 너무 경치가 좋아서 하룻밤 잘려 있는데 못 자고 그냥 밤에 바로 여섯 시에 도시락 까먹고 바로 일로 쭉 왔는데 한 열 시 반 정도 되더라고요. 한 네 시간이 넘게 걸려요. 오십팔 킬로미터 야간 라이딩 했습니다. 여기만 보고 한 번도 가보지도 않은 곳인데 구글 어스만 보고 잘 곳을 마련한 겁니다.
지금 아직 야간 라이드를 십삼 킬로미터 더 타야 됩니다. 아유, 좀 빡시네. 아유, 열 시 넘어야 되겠네. 아, 로손 지금 이 시각 열 시 십오 분입니다. 아직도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까맣죠. 아유, 드디어 제가 찍어둔 곳, 아유, 텐트 칠 자리 맞습니다. 아유, 진짜 까맣네. 까맣네 그냥. 아유, 여기서, 여기서 치고 새벽에 텐트 걸으면 되겠습니다. 별거 아닙니다. 아유, 아유. 아, 저기 준비.
아, 이거 화장실 있다. 어, 이거 화장실 찾았습니다. 화장실. 이거 온 김에 한 바퀴 돌아볼까요? 아, 진짜 아무도 없네.
지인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깜깜한 곳에 귀신 나오면 안 무섭나? 귀신하고 놀다 자면 되지. 참 별종이네.
아, 이거 좋습니다. 아, 이거 좋습니다. 이거 텐트 좀 딱이네. 요 화장실 옆에 여기 치겠습니다. 요 자리 딱 치겠습니다. 어, 이거 좋다. 구글 어스에서 확인해서 했거든요. 화장실 앞에 아, 텐트 치니까 좋습니다. 아유, 이제 자야죠. 씻었습니다. 저도. 짐 정리하고 이제 어우, 짐을 풀고 바로 자야 되겠습니다. 아우, 잘 잤다. 어, 지금 새벽 네 시입니다. 아, 다리. 음.
정토행자 제이 차 만일결사 중 제일 차 천일결사, 제일 차 백일기도 중 부처님 제자됨이 자랑스럽습니다. 이 땅에 고통받는 모든 중생을 구원하는 보살이 되겠습니다.
요 정도만 보면은 숙소에서 잔 것 같죠. <laughs> 화장실입니다. 어제 제가 썼던 배터리고 지금 오십 퍼센트 남았네요. 오십 퍼센트 남았을 땐 제가 이거 게이지를 적어 왔거든요. 오십 퍼센트 이렇게 표시를 해두고 나중에 또 충전할 때 굳이 안 꽂아봐도 알 수 있게끔, 배터리는 한 군데 다 쓰는 것보다 여러 군데로 조금씩 조금씩 써야지 나중에 충전할 때 세 개를 한꺼번에 충전한다. 한 개에다가 완충을 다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네, 요거는 반 썼으니까 일단 제껴놓고 완충된 거 쓰겠습니다. 음, 이거는 오십 퍼센트 썼으니까 이제 이거 백 퍼센트 완충된 거 요거 반 정도 쓰겠습니다.
번뇌와 거리두기, 나의 행복 내 손으로. 지금 이대로 좋다. 지금 이대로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뭐가 자꾸 챙길 게 생깁니다. 다 챙겼다 했는데 아, 시간 다 갑니다 지금. 간밤에 잤던 곳이 어떤 것인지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웬만하면 주차장 같은 데는 뭐 열 시 되면은 깜깜하기 때문에 뭐라 적어놨노? 후아미리 공원 뭐 이런 공원입니다. 희한하게 밤에 이슬이 안 내립니다. 밤에 이슬이 안 내려 가지고 물건을 밖에 놔놔도 안 젖어요. 아, 오늘은 이제 드디어 벳푸 들어갑니다. 벳푸 들어가서 온천물에 푹 담그고, 아, 지옥 온천 순례도 하고, 어제 샀던 간식을 일단, 어, 이거 맛있더라고요. 여행 이 일차 시작합니다. 자, 출발합니다. 벳푸로 가자. 벳푸마대.
어.
<laughs> 여기는 들어갔다 하면은 진짜 끝납니다. 다른 사람 찍어놓은 영상 보는 거하고 내가 와서 보는 거하고는 진짜 천지차. Where are you from? China. 아.
It's okay.
<laughs> 자두에요. 스바라시? <laughs> 아, 백방학관에 온 거 아닙니다. 진짜 펄펄 끓네. 우와, 철덩어리가 막. 어이구.